육 장의 재앙이 끝나자 하나님은 세상을 멈추십니다. 전쟁과 폭력, 기근과 죽음이 휘몰아치던 순간 하늘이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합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미래의 끝, 동시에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십니다. 요한이 본 것은 셀 수 없는 사람들, 헬라어로 오클로스 메가스 거대한 무리입니다. 그 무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언어, 네 겹의 장벽을 넘어선 사람들입니다. 에스노스 국가의 경계, 풀의 혈연과 전통, 라오스 공동체적 정체성, 글로사 언어의 울타리. 어린 양 앞에서는 모든 인간의 경계가 허물어집니다. 그들은 모두 흰 옷, 키토네스 레프코일 입었습니다. 고대 세례복, 승리자의 옷, 제사장의 옷, 죄를 씻기신 구원의 사건이 몸에 새겨진 옷입니다. 손에는 종려나무, 포이닉스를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일부가 예수를 맞이하던 그 종려, 지금은 모든 민족이 어린 양 앞에 흔듭니다. 세상의 거절은 끝나고 온 인류가 구원 앞에서 한 목소리를 냅니다. 구원은 우리 하나님께, 어린 양께 있다. 헬라어로 포네, 메갈레 에크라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개인의 간증이 아닌 세상을 향한 공적 선언입니다. 황제가 아닌 어린 양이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하늘의 장면이 바뀌며 천사들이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인간을 향한 이 은혜에 천사들조차 경외합니다. 그리고 한 장로가 묻습니다. 이 흰 옷 입은 사람들은 누구냐? 요한의 답, 주여, 당신이 아십니다. 장로의 해설, 이 사람들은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요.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여기서 나오는 중이다라는 헬라어 시제가 중요합니다. ἐξερχόμενοι 계속해서 환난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현재 진행형 구원, 그리고 약속이 이어집니다. 다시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으며 해나 어떤 뜨거움도 그들을 상하게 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의 언어, 잠언의 지혜, 시편의 위로가 한 장면에서 완성됩니다. 절정에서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요한복음의 생수, 선한 목자, 요한서신의 두려움 없는 사랑이 동시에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이 환상은 단순한 미래의 천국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지금도 적용되는 현실이었습니다. 보이지 않을 뿐 너희는 이미 어린 양의 사람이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합니다. 경제가 흔들리고 관계가 깨지고 눈물이 쏟아져도 하나님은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미래의 약속이 오늘 우리를 붙드는 힘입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세상은 무너질 수 있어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미 어린 양 앞에 서게 될 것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